잠바 다 벗고 시작하자. 잠바 다 벗고.
저 조시원입니다.
어,
6번 쳤습니다. 포항중 나왔습니다.
포항중.
예. 좀 잘 치면 2번으로 올라가고 싶습니다.
당연한 거 아니야?
어우, 잘 돌리는데?
안녕하십니까. 경주고 유격수 정인규입니다. 못하면 진짜로 죽는다는 각오로 열심히 노력하고 있는 것 같습니다. 어머니께서 많이 반대하신 것 같습니다. 운동선수는 이렇게 많이 다치고 많이 힘들고 야구보다는 공부 쪽으로 하는 게 낫다고 하셨습니다.
공부 잘해?
초등학교 때는 잘했습니다.
지금은?
지금은 못합니다. 저 주말리그 첫 타석에 홈런 친 게 기억이 남는 것 같습니다. 넓은 수비 범위와 핸들링 그런 거랑 배팅에서도 안 맞을 때 보면 손으로 자꾸 뭘 하려는 경향이 있어가지고 올해는 더 하체를 신경 쓰면서 저는 빠른 발과 공격적인 주루 플레이, 그 넓은 수비 범위와 장타를 많이 치는 선수입니다. 다치지 않는 게 제일 먼저인 것 같고 3할 중반에 홈런 3개, 도루 20개 하고 싶습니다.
그 못하면 어떻게 할 건데?
못하면 한강 가겠습니다.
안녕하십니까. 경주고등학교 3학년 내야수 강대호입니다. 청주고에서 전학을 왔는데 처음에는 청주랑은 많이 다른 지역이다 보니까 아는 사람도 없었지만 여기 친구들이 먼저 다가와줘가지고 조금 더 남들보다 빠르게 적응할 수 있었던 것 같고, 학교 안에 야구장이 있다는 사실은 진짜 너무 좋은 장점인 것 같고, 숙소도 너무 좋기 때문에 친구들도 너무 쉽게 다가와주고, 페이스는 보광대기 때가 마지막 대회가 가장 좋았던 것 같습니다. HG 때도 오출루하고 그 다음 강릉고 때도 그때가 가장 페이스 좋았던 것 같습니다. 방망이 컨택 능력과 정확히 공을 맞출 수 있는 그런 타자이고 주루 플레이와 센스가 좋은 선수입니다. 팀 성적은 일단 전국대회 4강이고 개인적인 목표로는 3할 5푼 정도 치는 것이고 전후반기 도루상 노리고 있습니다. 35개 정도 하고 싶고 안타도 30개 정도 생각하고 있습니다. 올해 잘해가지고 어머니 아버지 맛있는 밥도 사드리고 집도 좋은 거 해드리고 싶고, 동생도 많기 때문에 제가 가장으로서 동생들에게 먼저 좋은 길 열어주고 싶습니다. 빨리 하자, 퍼지고.
안녕하십니까. 경주고 3학년 투수 한상현입니다. 저 대통령배 때 부산고랑 했는데 5.2이닝 무실점 했을 때가 제일 잘했던 것 같습니다. 체격이 좀 왜소하기도 했고 힘도 좀 키우고 야구도 더 열심히 하고 싶어가지고 이제 직구는 135 정도 나오고 이제 커브, 슬라이더, 체인지업 이렇게 있습니다. 많이 감사하기도 하고 말 안 들었을 때나 이럴 때 좀 죄송하기도 했습니다. 성공해서 제가 좀 부모님 도와드리고 하고 싶습니다. 이거 지원 자체가 너무 좋고 야수는 배트를 좀 지원해주기도 하고 피처는 글러브를 지원해주고 야구에 딱 집중할 수 있게 좋은 학교인 것 같습니다. 좀 몸 좀 더 만들고 스피드도 늘리고 해서 140 정도 만들고 싶습니다. 그리고 제가 변화구 능력이 뛰어나고 시합 때 스트라이크 비율이 좀 높은 게 좋고 그다음 경기 운영을 잘 풀어나간 능력이 있는 것 같습니다. 제가 몸 좀 더 만들고 구속도 더 오르게 훈련 열심히 준비하고 있으니까 많이 지켜봐 주십시오.
안녕하십니까. 경주고등학교 2학년 포수 구예람입니다. 거제 예포중학교 나왔습니다.
제일 괴롭히는 형이 누구야?
괴롭힌 형은 없습니다.
거짓말 치지 말고. 제일 잘해주는 형이 누구야?
다 잘해주는데 그 중에서도 투아웃 주자 1, 2루였는데 코치님께서 적극적으로 치라 하셔가지고 그냥 공 보고 풀스윙 돌리자는 생각으로 했는데 잘 맞아서 넘어간 것 같습니다.
졌어요. 네. 와, 이거 좌측에 구해람 선수, 1학년 선수가 임진원에게 홈런을 칩니다. 미쳤어요. 너 그거 넘어갈 줄 알았어?
쳤을 때 치자마자 뭔가 손맛이 좀 달랐습니다. 피지컬은 크지 않지만 남들보다 좋은 파워와 송구 능력을 가지고 있는 것 같아요. 기숙사도 좋습니다. 샤워실도 잘 돼 있고 방도 넓고 침대도 크고 좋습니다. 엄마 안 본 지 한 달 좀 됐습니다. 지금처럼 잘하지 못했으면 그만두라고 했을 건데 잘하니까 지원도 더 잘해주는 것 같습니다. 작년에는 1학년 치고 좀 만족한 것 같고 2학년 때는 작년보다 더 열심히 해서 더 잘하고 싶습니다. 전국대회 4강 갔으면 좋겠고 3할 이상의 홈런 2개 정도 치고 싶습니다.
이지호, 청주고. 원래 3월에 왔는데 합류는 7월에 했어.
중학교 경주중학교 나오고 초등학교는 포항에서 했어.
너 강릉고랑 할 때?
예? 2, 3루 때 발플라이.
팍 틀어도 앞으로 오는 푼다는 느낌이 되는데 맞지? 틀어가 처음부터 맞지?
앞으로 안 넘어가잖아.
안녕하십니까. 경주고 투수 3학년 김경민입니다. 워낙 빡빡한 선수들과 경쟁을 하다가 시합을 못 뛰어가지고 전학 오게 되었습니다. 친구들은 경기 나가서 시합 뛰고 하는데 저는 계속 벤치에만 있고 하니까 제가 부족한 것도 사실이었지만 좀 많이 서러웠던 것 같습니다. 감독님께서 1년 동안 더 가다듬고 시합을 준비해보자고 하셔가지고 유급을 하게 되었습니다. 직구는 다 코스 코스 던질 수 있는 능력이 되는 것 같고 볼끝이 지저분해서 타자들이 정타를 못 만들어냅니다. 저 직구, 커브, 싱커 던집니다. KT 원상현 선배입니다. 제가 상현이 형 옆에서 야구하는 걸 지켜봤지 않습니까? 마운드 위에서 타자를 압도하는 눈빛과 도망가지 않는 피칭, 그 싸움닭 기질이 너무 본받고 싶어서 롤모델로 계속 삼게 되었습니다. 전국대회 8강 들어가는 게 목표이고 제 개인적인 목표는 30이닝 방어율 2.3 이하로 하고 싶습니다. 주말리그 우수 투수상 하나 받고 고려대학교에 진학을 하고 싶습니다.
넌 잘해야 돼, 새끼야.
예.
그렇지 않냐?
저는 잘해야 됩니다. 잘하고 싶습니다.
안녕하십니까. 경주고 3학년 투수 김장환입니다. 하루하루 최선을 다해서 준비하고 있고 부상 안 당하게 몸 관리 잘하고 있습니다.
제주 사나이잖아.
예, 제주도에서는 원탑 찍었습니다. <laughs> 제발 믿으시면 됩니다. 거기서는 시합을 못 뛸 것 같고 애들이 경쟁이 너무 심합니다. 여기서는 그래도 나갈 수 있을 것 같아서 진짜 생각을 너무 많이 했는데 진짜 갈까 말까 갈까 말까 한 수백 번은 한 것 같은데, 제가 근데 3학년 때 시합을 뛰려면 경주고 오는 게 나을 것 같아가지고 시설도 좋고 코치님들도 좋고 이제 학교 안에 야구장 있는 게 제일 좋은 것 같습니다. 일주일 정도 지내보니까 바로 <laughs> 중앙고 기억이 사라졌습니다. 경주고 처음 들어왔을 때 도지사기를 뛰었었는데 그때 제일 잘했던 것 같습니다.
씹어 먹었어?
예, 우수 투수상 받았습니다. 일단 저의 장점은 일단 제구가 좋고 좋은 변화구를 던질 수 있고 불리한 카운트에도 변화구를 던질 수 있는 능력이 되는 투수입니다. 전국대 8강까지 가는 게 목표고, 저의 목표는 40이닝 채우는 게 제 목표고 평자 2점대 탈삼진 30개 잡는 게 제 목표입니다.
근데 이제 잡아가지고 잘해. 그렇게는 잘해.
다 하는데 그 공은 니 왜 자꾸 공 안 던지고 그냥 계속 넘겨. 계속 넘겨, 넘겨.
네, 안녕하십니까. 경주고등학교 야구 감독을 맡고 있는 임원수입니다. apec 이후에 경주에 이 사람들이, 관광객들이 너무 많이 와서 여기에 있는 학생들이 보면 해보자 하던 아이들이 왔기 때문에 제가 반대로 고마울 정도로 열심히 해주고 있어요. 진짜 도전이 지금부터라고 저는 생각을 합니다. 경주고가 혁신하고자 하는 그 도전에 첫 발을 내딛는 해라고 저는 봐집니다. 7대2 그 상황에서 저희들이 더 리드하지 못했던 그런 상황들, 그래 많이 안타까웠던 경기 중 한 경기예요. 제가 고등학교 감독으로서 재직하면서 가장 아팠던 경기, 사실 그때 당시에 선수층이 굉장히 약했습니다. 지금은 야구를 한번 해보겠다는 학생들이 테스팅을 거쳐서 머무르게 됐고, 그 학생들의 페널티가 다 끝났기 때문에 32명이 전원 풀타임으로 뛸 수 있도록 팀의 재정비는 다 맞춰져 있는 상태입니다. 첫 대구랑 그 힘겨루기를 한번 해봤었을 때는 아우, 거인하고 붙는 것도 같은 느낌이었어요. 근데 지금은 한번 해봐도 되지 않을까. 대구팀도 저희들을 만만하게 보지는 못할 것이다. 지역에서는 저희들 학교에 오기를 많이 희망을 하고 있는 상황인데, 그래도 이 전국적으로 보면 경상북도가 조금은 약세인 곳입니다. 아, 좋습니다. 구혜람 선수가 지방 그 사투리로 표현하면 아주 야무진 선수죠. 깐진 선수죠. 이 팀의 핵입니다. 좋은 선수죠. 원래 경상북도에서는 강민호 선수가 1번이라고 해도 과언이 아닌 선수입니다. 형제간의 야구를 하고 있기 때문에 또 감독으로서는 큰 보람이 있습니다. 굉장히 뛰어난 자질을 갖고 있는 학생이 또 저희 학교에 또 지원을 해줘서 저는 감독으로서 큰 힘이 됩니다. 지자체에서도 저희들을 신경을 써주고 있고, 경주고등학교 6만 동문들의 마음이 모아져서 아이들한테 후원을 하고 있습니다. 1차적으로는 저희들은 그 주말리그의 우승권에 도전하는 겁니다. 대구랑 같이 붙었다고 해서 뒤처질 생각도 없고요. 한번 도전해보고 싶고, 더 나아가서는 전국대회 4강권에 한번 드는 게 원래 저희 목표입니다. 그 목표를 위해서 지금 우리 아이들 이 구슬땀 흘리고 있는데 정말 저 더 베스트해서 전 최선 다해보고 싶습니다.